배야, 배야, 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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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애를 낳을 때가 됐어. 아. 아, 드디어 나왔다. 내 새끼들. 오, 우와, 우와, 엄청 많이 나왔다. 와. 아, 대박, 대박, 대박. 허팝 알들을 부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달걀 크기의 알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단색도 있고요. 이렇게 이쁜 색깔의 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메추리알 크기의 엄청 작은 알도 있어요. 아, 그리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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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laughs> 허팝 알입니다. 엄청 큰 타조알 크기의 알도 있어요. 오, 펭귄이에요. 자, 이번에는 번세! 오! 오, 두두두 공룡. 오, 두두두. 오, 다 다른 공룡이에요. 오호호. 오, 티라노사우러스. 네! 아, 안 깨지지? 여기 있는 알들을 물속에 넣어놓으면 자동으로 알들이 깨지면서 부화가 된다고 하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두두두. 뚜두. 꽝꽝. 우와. 공룡이 종류가 엄청 많아요. 종류별로 나눠놨거든요. 우와. 여기 보면 도마뱀 같이 생긴 공룡인데요. 얘는 엄청 작은데 얘는 물을 많이 먹어서 엄청 커요. 그리고 익룡. 오잉? 뭐야 이거?
이거는 공룡이 아니고 양이에요, 양. 양. 어? 양 아닌데? 아, 오리네요, 오리. 오리, 깨깨. 그리고 펭귄. 와, 펭귄 이쁘다. 와, 깜찍해. 호잇, 호잇. 펭귄. 그리고 여기는 새끼 공룡들입니다. 오, 엄청 많아요. 다다다. 뿌뿌, 너희 엄마가 바로 허팝이란다. 우와. 우와. 익룡이에요. 우와, 날개 피니까 진짜 커요. 박쥐같이 생겼어요. 호잇. 펭귄. 이쁘다. 노란색 오리입니다. 와, 이게 오리래요. 대박. 이럴 수가. 머리가 왜 이렇게 커? 양같이 생겼어요. 우와. 공룡이 한 가지 색깔이 아니고 막 두 가지 색깔도 있어요. 오, 서나? 오, 섰다, 섰다, 섰다. 대박. 우와. 그리고 아까 전에 봤던 도마뱀이에요. 오, 오, 무서워. 우와. 도마뱀을 거의 붙여볼게요. 붙나, 안 붙나? 거의 안 붙어요. 오, 그리고 엄청 작은 공룡도 있어요. 이거는 애초에 알 자체가 작은 거였어요. 네. 우와. 근데 손으로 계속 만지니까 약간 미끌미끌해요. 네. 그걸 만지고 나면 꼭 손을 씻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허팝이 공룡 알을 부화해서 같이 놀아보았습니다. 총 130마리 정도를 부화시켰었는데요. 부화하는 과정에서 10마리 정도가 죽는 바람에 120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이만 바이바이.